여러분, 행정 현장이나 평가 현장에서 보고서를 작성할 때는 논리적인 전개와 구성의 체계성이 절대적으로 요구된다라고 누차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융복합 주제로 구성된 과제에서 논리적인 전개를 위해 목표 및 추진 전략, 그리고 대안인 방안, 향후 추진 계획은 과연 어떻게 작성해야 할까요? 따라서 이번 강좌에서 여러분이 도달하고자 하는 학습 목표는 융복합 주제로 구성된 고교 학점제와 학교 공간 재구조와 관련 보고서 과제를 잇고 목표 및 추진 전략, 그리고 방안, 향후 추진 계획을 체계적으로 작성해서 동료 직원에게 보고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측정 가능해야 개선할 수 있고 측정 가능해야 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목표를 추진하기 위해서는 전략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 전략이라고 하는 것은 교묘한 방법을 얘기합니다. 다른 말로 책략이라고도 합니다. 방안을 실행하기 위한 교묘한 방법. 이 내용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 페이지 보고서에 바탕체 십오 포인트라고 하면 이 목표와 추진 전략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부족합니다. 따라서 안 쓰고 작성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렇지만 십사 포인트 보고서를 세 페이지로 작성하라 라고 하면 목표 계획, 성과관리 계획, 홍보 계획, 변화관리 계획, 갈등관리 계획 등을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후에 바로 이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방안 실행 조치 계획과 방안 자체 수립 과정 계획을 이렇게 작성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두 가지 유형이지요. 향후 방안 실행 조치 계획과 방안 자체 수립 과정 계획. 따라서 학교 내부 수요자 공간 재구조와 연수, 학교 공간 재구조와 참여 전문기관 평가, 시도교육청 학교 공간 혁신팀 연수, 국내 학교 공간 재구조와 우수사례 발굴 보급, 이 내용은 방안 실현을 위한 조치 계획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학교 공간 재구성 단계별 모니터링 및 환류라고 하는 것은